이백사십 년 전 주일학교가 처음 세워진 후로 세상을 각성시킨 위대한 인물의 대부분이 주일학교 출신입니다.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 어렵다 해도 어, 내일의 하나님 나라는 우리 선생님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감사드리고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의 사랑으로 다음 세대는 자라납니다. 파이팅!
주일학교 선생님들의 헌신으로 다음 세대는 자라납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 박군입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선생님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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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잠실중앙교회 주일학교입니다.